안녕하세요, 배불뚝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사일 이십오 년 첫 번째 목표죠. 용기선언문 팔백, 백, 이백, 이십육 일차입니다. 그렇지. 오늘도 어김없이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용기선언문을 외치러 나왔습니다. 아, 오늘 새해 일 일부터 꾸준하게 매일같이 운동을 하고 있는데 날짜가 헷갈렸네요. 벌써 이백이십육 일이 지나가고 있네요. 이백이십육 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꾸준하게 용기 선언문을 잘 외치고 있습니다. 나이스! 저는 항상 운동을 하면서 용기 선언문을 외치기에 운동도 빼먹지 않고 매일같이 잘 하고 있네요. 역시 운동을 하면 기분이 좋습니다. 나이스! 기분 좋다. 그렇지. 오늘은 기분이 썩 좋지 않은 날이었지만, 그렇지만 마음속으로 그리고 입 밖으로 계속해서 외쳤습니다. 그렇죠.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 그래, 웃자 웃어. 하하 하하하 하하하하. 나이스! 계속해서 외치다 보니까 안 좋은 마음이 조금 속으로 들더라고요. 그래도 또 외쳤습니다. 그렇지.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 나이스! 무엇이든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 하다 보면 뭐든 다 잘 될 테니까요. 나이스! 계속해서 외치다 보니까 기분이 엄청 많이 좋아졌습니다. 역시 말 밖으로 외치는 것이 큰 도움이 되네요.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용기선언 한번 외쳐봐야겠습니다. 나이스! 안녕하세요, 배불뚝입니다. 제 스스로 용기를 주기에 용기 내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사 년 뜻깊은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방 십구 킬로그램를 말끔히 태워버렸습니다. 덕분에 몸과 마음 모두 맑아졌습니다. 이 용기선언문을 외치면 대단한 건 없습니다. 이십오 년에 몸과 마음 모두 맑아짐을 기념하며 여러분들과 함께 목표를 실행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머릿속이나 마음속 보이 잡혀있을 목표들 아직 실행이 안 되고 있다면 언제든지 지체 없이 당장 연락주세요. 함께 실행할 수 있다면 모두 잘 될 테니까요. 나이스! 유튜브 배불뚝이의 꿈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저도 용기 내어 손 내밀어봅니다. 함께 용기 내어 목표를 실행하고자 한다면 모두 다 잘 될 거라 생각합니다. 함께라면 무조건 잘 될 겁니다. 나이스! 유튜브 배불뚝이의 꿈 꼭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나이스! 대한민국 곳곳에 용기와 자신감이 널리 널리 퍼질 그날 꿈꾸며, 그렇지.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우렁차게 용기선언 했습니다. 나이스! 기분 좋다. 모두 모두 기분 좋은 하루 가시고 행복하세요. 그렇지. 나이스! 기분 좋구나. 그렇지. 나이스!